아, 제발. <laughs> 아, 나 제발.
헐.
아, 근데 난 여기가 조금 별로 좋아하지 않아.
여기는 양각 맞기 되게 좋은. 어, 발소리!
나이스.
기절. 피 깔아요?
위에 있어, 위에 있어. 잠깐만, 대기, 대치하고 있어.
네, 알아요. 제 앞에 있어요. 제가 폭 갈게요. 일, 삼. 아, 너무 빨리 쳤다. 어, 잠깐만.
오!
어, 어, 잠깐만. 아, 죄송해요.
왜 그랬어, 왜 그랬어?
아, 순간 던져야 되는데 나무가. 아, 진짜 너무. <laughs> 걔 멍청이 짓 했다.
하나, 둘, 셋, 넷.
천천히 해요, 알겠죠? 이거, 이거는 확 천천히, 천천히. 무조건 천천히. 제 피 깔아요. 아, 피 간대. 탄 깔고. 백... 딴 데 쏩니다. 전 죽어요. 뒤, 양, 뒤에 양각이 있어요. 빨리. 아! 여기는 양각 맞기 좋은 곳입니다. 하잖아요.
빨리 가자. 오케이.
아, 아, 이.
자, 일단 사, 일단 사 번으로.
아.
나 삼, 영, 이. 야, 길 따라가면 두드려 맞는다, 지금 너.
여기로 가.
아, 이거 못 올라갈 것 같아.
음, 이라도.
육배 삼지 치크패드 두 물탄 앵단장비 대차 필요하신가요?
치크패드, 치크패드.
좋았어, 좋았어, 있어.
이라도.
여기, 여기에서 멈춘다, 여기서. 오, 차 소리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능선.
발 앞에 확인, 발 앞에 확인.
한 대.
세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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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웠, 세웠어요.
야, 능선 끼고 잡어. 능선 끼고. 야, 차 타고 나 각 벌릴게.
오케이. 어, 다른 데도 있다.
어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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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,
싸운다.
오케이.
쏜다. 이 방향.
그러면 각 안 벌릴게.
건물 쪽, 건물 쪽에서, 건물 쪽에서.
야, 그 전에, 그 전에 우리 그냥 얘네 버리자. 얘네 버리고 자리 잡으러 가자. 지금 여기서 말리면 안 돼. 어차피 쟤네 잡아도 못 먹어. 일단 빼. 다 빼세요.
나 붙었는데?
어!
다 빼세요, 얼른.
<laughs> 네.
야, 다른 데서 쏜다. 지원 일단 내 차 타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아니야, 그냥 빨리 빼.
오른쪽에도 있어, 오른쪽에도 있어.
야, 우리 차 터지면 안 돼.
안 돼!
아, 차 터지면 안 된다니까네.
죄송합니다.
야, 여기 연막 깔아줄 테니까 하인드가 살리고 너 차 타고 와.
아예 연막 안 깔아도 돼. 연막 안 깔아도 돼. 안 맞는 것 같아.
지원이 내 차 타. 빨리 타.
안 맞는, 형 안 맞는 거. 저 그냥 뺄게요. 약만 먹고. 내 일단 뒤에 소리인데.
일단은 바퀴 터트릴까봐 연막 뿌려놓긴 했는데.
일단 내, 일단 내려.
뺄게요. 뺄게요.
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 지원아. 차에 숨어. 무빙 쳐. 가만히 있지 말고. 쟤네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. 하인드랑 올 때까지. 나 도핑 하나 해야겠다. 야, 지금 사 번으로 가는데 있어. 잉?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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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고! 그쪽에 있다. 그쪽에 있다. 일로와, 일로. 어, 야, 우리 연료 없다.
연료 없다, 연료 없다.
연료 없다, 우리.
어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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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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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씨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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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바위로, 바위 뒤로.
아, 이 자기장
저는 가기 힘들어.
야, 연막탄, 연막탄 몇 개 있어?
좀 필요한데.
예, 제가, 제가, 제가 뿌릴게요. 제가 뿌릴게요. 제가 뿌릴게요. 제가 뿌릴게요.
자기장 쪽으로, 자기장 쪽으로.
어, 그쪽 있어요.
아, 그러네.
그래요? 연,
아, 야, 나도 기절.
안 돼. 아, 어떡해. 붙을 것 같은데. 안 붙을라나? 아, 피,
어, 연막 하나 가는 게 뿌릴 테니까.
어, 나도 뿌릴 테니까 바로, 바로 달려, 너네.
바로 때.
우리 신경 쓰지 말고 바로 달려, 그냥. 달려, 들어가.
피 먼저. 하나 기절이거든요.
기절 컷.
어, 나이스. 나머지 친구는 어딨어? 혼자였어요?
응? 야, 혼자인 것 같아. 야, 어, 야, 아.
아, 제, 제. 어디지? 아, 저기.
발견.
아, 여기 앞에, 백. 여기 앞에.
컷.
나이스.
빨리 가자. 야, 시간 없어. 일 분, 일 분.
약, 약만 먹을게.
아, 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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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
아, 약이 없어, 이 새끼.
뚝배기 없어.
뚝배기 깼어요.
얘 연막이랑 챙겨와. 저 새끼 것도 먹으러 가자.
우리,
와, 야, 이걸 산다. 이걸 사라. 어, 어, 저거다, 저거, 저거.
이거 결친데?
저 상자. 야, 한 두 명은 봐줘, 두 명. 두 명은 외곽 봐줘. 야, 이거, 이거 구상 하나 떨굴게. 나 하나밖에 없, 어, 어, 나 다 떨궜다, 모르고. 하나 떨구고, 드링크 다섯 개 떨군다. 빨리 나눠 먹어.
아, 드링크. 여기 뚝배기 있네.
이거 수류탄 많이 던져야 돼, 지금 이제.
어, 드링크 두 개 버리.
하나, 두 개 있다, 여기에. 빨리 가자.
안 챙겨요? 그냥 제가 제가 가져갈게요.
천천히. 외곽, 외곽 창고에 사람 있다. 사 번 방향 쪽.
아, 오 탄이 없어. 오 탄 좀밖에 안 돼.
하인드, 조금만 천천히 들어가. 천천히, 천천히. 다 같이 들어가.
네.
나, 야, 붕대, 붕대 열두 개 끝.
도핑하고. 일로 와. 아, 나 하나인데.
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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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.
아, 제가 드릴게요.
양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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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파.
저 세 개 있어요. 저 세 개 있어요.
어, 들어 들어.
자, 자, 일단 앞에 있는 창고로.
나이스.
오케이.
형님 수류탄 한 번 주세요.
두 개.
오케이.
지금 들어가자. 야, 연막탄 우리 몇 개 있어?
저 연막탄 하나, 수류탄 세 개.
한 개. 아, 없다.
자, 들어갈게. 준비. 하나, 둘, 셋 한번 다 같이 뜨거, 들어가자. 하나, 둘, 고!
됐죠?
꼬꼬꼬.
야, 야, 여기 안 털렸다. 여기 안 털렸다.
그랬다, 안 털렸다.
나이스.
여기.
이거 앞에, 앞에 창고까지 빨리 가야 된다. 빨리. 붙는다, 여기 사 번으로. 사 번으로 가가지고 여기에서 붙는 애들 봐야 돼. 사 번 빨리 먹고 방어하자.
오케이.
오케이.
어, 야, 여기 진통제. 야, 군쪽, 군쪽, 군쪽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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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왼쪽.
야, 여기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.
아씨.
한 명, 한 명 봤죠, 형님?
한 명, 한 명, 한 명.
어, 저기, 저기 단차, 단차 때문에 지금 안 보여.
네, 단차 때문에 안 보이거든요?
어, 대응한다.
빨간 차요?
아니, 빨간 차에서 더 갔어. 한 이쯤에 있을 거야.
이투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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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투베이. 이거.
저 뚝배기 새 거 먹었어요.
야, 저기, 저 저격 있다.
뒤에 쏜다, 뒤에 쏜다. 아, 각 안 나와.
이거 어쩔 수 없어. 연막 하나 뿌린 다음에 우리 타, 팀으로 다 들어가야 돼. 사 번 쪽으로 연막 뿌려야 된다.
연막 있는 사람 누구라고 했지?
저 하나 있어요.
갑시다.
연막 하나 더 있다.
저 아까 풀밭에 있는 놈, 한 놈 조심해야 된다.
출발.
따로, 따로 들어가야 돼.
풀밭 확인. 풀밭 엎드렸다. 풀밭 백오 도다. 그.
하나, 하나 개피.
어?
왼쪽.
여기, 여기, 여기 한 명.
컷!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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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 풀밭 컷!
나이스, 나이스.
일 번, 일 번 쪽으로 빨리. 하인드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있어요.
저 약 먹고 있어요.
어, 진짜 천천히 해, 천천히 해.
네.
들어가지 마, 하인드. 들어가지 마. 대기해. 외곽에서 다, 다 대기해.
안 들어간다.
저 약 먹는 중. 이거 삼백오십오 방향 여기 능선에 있는 애 두 명 봤거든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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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거기 신경 쓰지 말고, 일단 하나, 둘, 셋 하면 지원이 쪽으로, 지원이 쪽으로 이 집을 같이 그냥 한 방에 들어가서 다 뚫자. 여기서는 몇 명 죽을 수도 있다.
아니, 여기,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?
이쪽으로요?
우리 있는데.
그러니까 있을 수 있으니까 뚫자고. 하나, 둘, 셋 하면. 수류탄 날라온다. 야, 지원이 쪽으로 들어가. 지금 들어가. 지금. 들어가자.
가요?
들어가자. 다 같이 들어가야 돼. 외곽에 나가지 말고. 하인드 나와. 자, 이 층으로 들어갈게.
바로 앞에.
들어갑니다.
고.
고! 제가 먼저 가요. 없어.
야, 외곽이다. 여기 클이다.
밖에 있나?
언덕이야, 언덕.
오케이.
어, 하나 발견.
아, 못 잡았다, 이거를.
어.
언덕 둘, 언덕 둘.
어, 봤어.
Help 가능?
제가 가볼게요.
오케이.
이게, 아, 이게.
하나 개피. 하나 컷.
죽어.
가기 힘들 것 같아. 아.
나, 나, 내 쪽에, 내 쪽에.
핑을 찍어야지.
아.
여기, 여기, 여기 능선. 삼 번 핑. 삼 번 핑이 둘, 셋 봤어요, 셋.
삼 번 핑에 내가 지금 거의 둘, 둘 죽였다, 둘.
여기, 여기, 여기. 일 번, 일 번 핑 조심해. 일 번, 일 번 핑 조심해요.
야, 이거 삼 대 삼이다.
여기 있어요. 두 명 있어, 두 명.
아, 이거 기절이잖아요, 형님. 기절이잖아요. 컷이 아니라.
킬이 떴다니까. 오.
일 번 핑, 일 번 핑.
오케이, 발소리 났어.
이거 컷 아니면, 컷 아니면은
두 명 컷했어.
세 명 맞을 텐데. 아, 두 명 컷 했어요?
일 번 핑 두 명.
야, 이거 세 팀이야, 세 팀. 하인드 쪽에 한 명이랑.
아, 진짜 잡았어야 했네.
자, 일단 우리가 무리해서 푸시할 필요 없어. 외곽에서 들어오는 팀이 더 급한 거잖아.
네, 우리는 일단 무조건.
우리는 지켜. 방어만 해.
난 일단 삼 번 쪽 보인다. 누가 하인드 죽은 데에서 들어오는 거 방어해. 양파가 방어해.
아예 아무것도 없네.
아이 씨발.
아씨, 놓쳤다. 서클.
자, 다음 서클.
둘,
야.
삼 대 일. 삼 대 일.
어, 알았어. 잠깐만. 서클 보고 치-, 결정하자. 어, 뭐야, 이게 마지막 서클이었네? 야, 그럼 이제 나가자. 어쩔 수 없다. 이건 잡으러 가야 돼. 오!
컷.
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.
야, 야, 세레모니, 세레모니.
어, 아, 아, 빨리, 빨리.
세레모니 한다, 나.
에.
안 돼! 아! 못했어.
<laughs> 잘했는데.
야, 어떻게 근데 양파 어떻게 알고 수류탄 깠냐?
잘, 잘 깠다, 진짜.
이거 어떻게 알고 깠어?
하기 깼어.
양파 너 어떻게 알고 이거 수류탄 깐 거야?
총소리 났잖아요.
아니, 총소리가 나는데 그래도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깐, 깠네.
음.
너 외곽에서 그 깐 거야?
아니요, 제가 꼭 형님들이랑 같이 같은 콘크리, 콘크리트 건물에 있었거든요.
그니까.
근데 총소리가 왼쪽에서 하나 들리고 제 정면에서 하나 들렸어요. 근데 총소리가 달랐어요. 서로 에이알 소리가.
아니, 거기 두 팀이, 두 놈이 있었잖아. 너가 수류탄 깔 때 외곽에 나가가지고 수류탄 던진 거야?
네, 두 놈이 있었는데 아니 아니요. 그냥 콘크리트 고각으로 위로.
아, 진짜로? <laughs> 야, 이거는,
네, 위로.
아.
이거는 봐줘야겠다. 나 이거 영상 올릴 거니까.
위로 던졌어요. 위로.
니거, 니거 어떻게 깠는지 리플레이로 그것까지 녹화해가지고 붙여서 올려야겠다.